첫 위닝! 오늘 선발 투수 와이트 선수 5이닝 4실점 7개의 삼진 준수한 피칭을 해주었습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구가 약간 안 잡히면서 위기 상황을 자주 맞이하였고 홈런도 2방 맞으면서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5이닝을 채워주었다는 점, 삼진도 7개로 나쁘지 않게 던져주었습니다. 이후 등판한 권민규 선수 볼넷 1개 허용 1과 3분의 1이닝 무실점 좋은 피칭을 해주었고, 김종수 선수 1과 3분의 2이닝 2개의 볼넷 무실점 승리 투수, 마지막 김서현 선수 1개의 볼넷 1개의 삼진 세이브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권민규 선수는 신인임에도 확실한 제구, 보더라인에 살짝 살짝 걸리는 듯한 피칭으로 연습 경기부터 시범 경기까지 보여주었던 폼을 정규 시즌에도 보여주고 있고, 1005일 만에 승리 투수를 기록한 김종수 선수도 시원시원하게 피칭을 3경기 동안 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서현 선수의 마무리 등판, 좋은 피칭을 보였지만 확실히 부담되는 자리이다 보니 투구 이후 긴장이 확 풀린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잘 던졌고 마무리로 잘 정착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타선은 안타 9개로 어느 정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우선 채은성 선수가 멀티히트 플러스 볼넷으로 3출루 경기, 최재훈 선수도 안타 포함 멀티출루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아직은 뭔가 부족하기는 하지만 확실히 타이밍을 타자들이 잡아가고 있다는 느낌이며 작전이나 좀 점수를 어떻게든 쥐어짜는 느낌의 야구의 색깔을 잘 입혀가는 느낌. 마지막으로 노체한 3명의 중심 타자들 중 적어도 한 명이 준수한 타격을 해줘야지 이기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채은성 선수 오늘만큼만 해주세요. 제발. 이렇게 기아 상대로 시즌 첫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습니다. 내일 류현진 선수 등판하는데 깔끔하게 스윕으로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같이.